심판의 총성과 함께 특선급 제십사 경주 출발합니다. 사 번 왕지현 선수가 대열을 이끕니다. 사 번 왕지현, 바깥쪽 육 번 정상민, 안쪽 일 번 노영균, 뒤쪽 삼 번 김동관, 이어서 이 번 전원규, 뒤쪽 오 번 정태양, 후미 칠 번 최동현. 현재 대열 앞선 사 번 왕지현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 번의 노영균 선수가 현재 사 번 왕지현 선수 앞쪽으로 자리를 옮기면서 사 번의 책임선두를 해제시키고 이 번의 전원규 선수가 일, 사 번 틈 노려서 내선 진입하면서 일 번 등판보고 위치. 바깥쪽 오 번 정태양 선수 이동하고 칠 번 최동현 선수도 이동합니다. 사, 칠 번의 김포팀, 이, 육 번의 동서울팀, 현재 바깥쪽 사, 육 번 선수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이제 최근 기록 면에서는 일 번, 오 번 선수들의 자력 승부 시도 비율이 높은 편, 또한 이십삼 기 동시, 동기생 이, 오, 육 번 선수들 현재 내외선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. 이 번 뒷자리 다툼이 전개되다가 결국엔 육 번의 정상민 선수가 이 번 뒷자리에서 사 번 왕지현 선수를 사이에 위치를 시키고요. 오 번의 정태양 선수는 자리 잡기에 여의치 않자 일 번 앞자리로 자리를 옮기면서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선두유도는 트랙을 벗어났습니다. 오 번, 일 번, 이 번 바깥쪽 칠 번 최동현 선수가 움직입니다. 칠 번 최동현 선수가 바깥쪽에서 선두로 위치한 가운데 칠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의 흐름 속에 아직까지 대열 앞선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. 타중선 통과합니다. 칠 번, 오 번, 일 번, 일 번의 노형균 선수가 페달링을 가속하기 시작합니다. 일 번의 노형균, 일 번의 노형균, 뒷자리 이 번 전원규, 이어서 사 번 왕지현 선수까지 일 번의 노형균 선수가 그대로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갈 때 뒤쪽 이 번 전원규 선수가 일 번의 단독 마크, 뒤쪽 사 번 왕지현, 이어서 육 번 정상민 선수까지 일 번, 이 번 이어서 뒤쪽에 칠, 사 번 선수들의 삼 위권 접전 속에 이 번 전원규 선수가 거리를 보면서 이제 막판 추입을 노립니다. 이 번 전원규, 이 번, 사 번, 일 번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이번에 전원규 선수가 막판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일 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